만화에서
2025년 7월 5일 일본 대지진 예고한 만화가 있습니다.
제가 이게 이슈화 되고 <laughs> 봤거든요.
보셨어요?
네.
이제 중요한 거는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잖아요.
네.
10년 안에 일어날 확률 30%만. 정부가 예상하는 규모는 거의 9 가까운 지진을 예상을 하는 것 같거든요.
아. 아.
그 심해어가 올라오는 이유가 깊은 바닷속에 있었는데 해구에서 지진이 발생하니까.
네. 예, 예.
어.
최근에 그 부산에서 돗돔 잡혀가지고 그게 또 난카이 지진 전조 아닌가 이런.
부산에서. 예. 예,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게 또 심해어예요, 돗돔이?
돗돔이 한 200m 이상 바다에서 산다고 하니까요.
오, 그렇구나.
근데 걔 잡혔어요.
그렇다.
근데 만약에 거기서 지진 나면 우리나라의 영향은 어쨌든 일본이 한번 막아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일본이 있기 때문에 뭐 쓰나미가 만약에 생긴다면
음,
네.
쓰나미는 거의 무조건 예상이 되거든요.
예.
음.
왜냐하면 역사 기록에 보면은 큰 지진 날 때마다 쓰나미 피해가 항상 기록이 돼 있어요.
아,
음, 음,
예, 그래서 거의 무조건적으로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아마도 일본에 가로막혀서 우리나라 쪽으로 쓰나미는 못 올 겁니다.
네.
예.
음,
음,
그런데 지금 예측하는 거는 이게 얼마 전에 미얀마 지진 났을 때 규모가
아.
네.
7.65 이 정도 됐었는데 그 사가잉 단층이라는 단층에서 났어요. 근데 거기서 1000km 떨어진 방콕에서 건물이
음.
태국에서, 예.
무너졌거든요.
어,
근데 지금 그 난카이 해곡하고 제가 사는 부산하고 뭐 아주 가까운 곳은 400km, 500km 조금 안 돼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게 뭐 거기서 지진 나면은 뭐 규모 8 이상 지진 나면은 뭐 충분히 어떤 지진동이 부산까지 전파될 가능성이 있죠.
네, 네.
예.
음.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 그러니까 그 해일 피해는 쓰나미 피해는 없겠으나 지진이 예, 여기까지 오면서 그 부산이나 뭐 일부 지역을 흔들 가능성은 있다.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아, 그러나 그건 이제 지진의 규모가 꽤 커야 이제 부산까지 오는 거겠죠?
그 뭐 미얀마 지진 같은 경우에는 8이 안 됐거든요.
그래요?
음,
<laughs> 예, 8이.
그럼 규모랑 직접적인 상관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진이 어디를 따라서 어떻게 전파할 수 있느냐. 더 이쪽 특정 방향으로 전파하기 좋은
음,
네.
방향을 따라서 가겠죠.
아,
예.
음,
그 어떤 그런 거를 우리가 예측을 하려 그러면 우리가 우리 주변 바다의 지각 구조나 어떤
예.
예.
퇴적층의 구조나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몰라요?
음.
우리가 뭐 그런 거 뭐 조사를 안 하는 나라기 때문에.
어.
예.
그러니까 동일본 대지진은 어쨌든 이렇게 역니은에 이게 가로막고 있으니까 쓰나미가 와도 피해가 전혀 없는데.
예, 쓰나미는 걱정 안 해도 될 거예요.
음.
오히려 2024년도 1월 1일에 동해에서 지진이 큰 게 났어요.
예,
일본 쪽에서 노토반도라고 하는 곳에서.
예.
아,
예, 그때 규모 7.6짜리 지진이 났어요.
음.
예, 그때 당시에 일본이 해안선이 막 한 50m 정도 더 물러나서 일본 땅이 더 생기고 막 그 정도였거든요.
네, 네.
50m요?
아.
예, 예, 예. <laughs> 더 늘어난 거죠.
아까 그러면 이게 판이 이렇게 뒤로 오면서 아래에 있는 것들까지 같이 올라와서 땅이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슈되는 게 일본 해군한 그 난카이 트롭 그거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데 우리 한국인 입장에서는 사실 이 동해가 훨씬
음,
그쵸.
더 중요해요.
네.
예.
음,
이게 뭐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내용이지만 지질학자들 중에 동해 지각도 일본으로 섭입을 해요.
동해 지각이, 그러니까 바다의 해안
아,
네네네.
지각이 일본으로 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본은 동쪽에서는 태평양이 섭입하고
예.
예.
아.
서쪽에서는 동해가 섭입을 해요.
아.
아,
일본을 이렇게 쏙 떠갖고 어디를 보내려고 그러시는 건가?
그래, 이게 이렇게 되면은, 예, 일본 침몰론이
그러니까 가라앉는다는 거예요. 일본 침몰 이야기가
아, 일본 침몰.
그래서 나온 거구나.
예, 나오는 건데
예.
아,
그런 상황이라서 거기서는 그러니까 우리 동해의 반대편에서는 한 10년에 한 번씩 규모 7.5에서 8 사이 지진이 나거든요.
예.
예,
10년에 한 번이요?
음.
예, 그럼 우리 모르잖아요.
예.
네네.
예, 그러니까 나서 뭐 다 알려진 사실인데도 우리 모르고 대비를 안 하는.
오. 아, 그래요?
아,
근데 사실 그게 한 제가 이제 발표했던 논문이 2018년도에 했던 발표한 논문인데 우리 동해 쪽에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무슨 현상이요?
그 섭입 현상이요. 동해 지각의 섭입 현상이요.
아.
아.
음,
우리 지금 한반도가 동고 서저 지형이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지금 계속 우리 한반도 동쪽이 계속 들어올려지고 있어요.
어.
음,
해안단구 이런 거 들어보셨죠?
예.
음,
아.
옛날에는 바다였던 게 지금 산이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게 그게 뭐냐면 동해 지각이 아래로 들어가다 보니까 얘를 들어올리는 거거든요.
예.
음.
예, 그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사실은 우리가 지금 바다 쪽에 지진이나 어떤 지각 구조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아.
이게 조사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음. 음, 음.
근데 바로 쓰나미는 안 와도 그게 장기적인 영향으로 그 지각에도 영향을 미칠 수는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만약에 난카이 해곡에서 지진이 나면 그게 사실은 그 배호분지라고 말해요.
예. 나면,
동해라는 곳을.
예,
그러니까 이게 섭입이 일어나는 곳에 후방에 위치하는 바다를 그렇게
네,
음.
부르는데
음.
음.
예, 거기는 그 섭입하는 시스템에 의해서 힘이 제어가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힘을 가하면 여기도 힘을 받고
음.
예.
여기서 힘이 빠지면 여기도 힘이 같이 빠지고 예, 그런 상황인 거죠.
네네네.
예.
아.
음.
아니, 그래서 만화에서 결론은 어떻게 했나요? 그래서.
아니 더 아름다운 세상에 산다는
행복하게 난다니까요.
아, 그게 결론이에요?
거잖아요.
네.
예.
됐다, 됐어.
네.
예.
예.
모든 사람이 밝게 빛난다고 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걱정을 만약에 한다면 그 해일이나 쓰나미 피해는 뭐 큰 걱정 없을 수 있겠고, 다만 흔들림에 의한 뭐 건물 붕괴나 이런 거는 있을 수도 있으나 그건 이제 지진의 규모에 따라서 아니면 그 지진이 얼마나 잘 전달되느냐에 따라서 그 힘의 방향이 우리 쪽으로 집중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다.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좀 한 가지 더 있는 게
네.
네.
지금 난카이 해곡을 걱정하는데 그거는 일본 정부 입장에서 걱정하는 거거든요.
예.
왜냐하면 거기 인구 밀도가 높고 원전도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대도시도 있고.
아, 원전 있어요?
네네. 거기 한 세 군데 정도 원전 있거든요.
아.
음.
예. 그런 상황인데 그 사실은 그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지진 해일 같은 경우는 일본에 막혀서 거기선 지진 나도 못 온단 말이에요.
예. 음.
근데 이제 섭입대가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일본 큐슈에서부터 저기 오키나와까지 이어지는 곳을 또 류큐 해구라고 불러요.
음.
네.
음.
거기는 이제 제주도하고 우리 남해안으로 그냥 트여 있어요.
예.
아.
음.
그리고 지금 또 이게 막 문제 이슈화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 도라카 열도라고 하는 데서 군발 지진이 막 몇백 회 발생을 해가지고
아,
도라카 열도?
네, 예, <laughs> 도라카 열도라고 있어요.
도라카 현상.
네네.
네.
아, 그래요?
예, 일본 가고시마보다 이제 훨씬 더 서남쪽에 있는 그 바다
음.
아, 아.
한가운데인데, 예, 거기서 지진이 나다 보니까 그게 또 큰 지진 유발할 수 있지 않나.
예, 예.
음.
아.
요 말도 나오면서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
음. 음.
혹시 큰 지진은 잔지진 후에 와요? 그런 것도 있어요? 아니, 그거는 아닌가?
그러니까 일본 대학 교수님들이 몇 분 인터뷰를 했는데 도라카 열도 지진은 뭐 난카이 해곡 지진을 유발할 수 없다.
예. 음.
과학적 근거가 없다. 이렇게 말은 해요.
음.
음.
말은 하는데 우리가 모르거든요. 모르는 영역이
음.
음.
있어가지고.
예.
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있습니다.
예.
작은 지진들이 많이 발생하면 큰 지진이 안 일어난다.
아, 그래요? 아, 진동을 다 소화해서?
아, 미리 힘을 조금씩 빼니까. 아.
네.
음.
아.
오히려.
그리고 또 이제 일각에서는 작은 지진들은 아무리 일어나도 큰 지진을 막을 수 없다.
아.
아, 그, 뭐, 뭐야.
너무 인생 같다.
<laughs> 아, 네 말도 맞고 네 말도 맞다는 거 아니에요, 그 말은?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작은 일이 큰 일을 막을 수 없어.
작은 지진들이 일어나고 또 우리가 지진 감지할 수 없는 그걸 slow earthquake라고 말을 하는데요.
예.
음.
예.
그런 것들이 막 일어나면서 막 미끄덩해서 섭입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슬금슬금 들어가는 섭입도 있어서 그 우리가 모든 거 다 이해 못한다.
음.
뭐 이런
음.
음.
주장인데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작은 것들이 막 많이 나더라도 규모 9짜리 지진을 7짜리가 100번 나도 막을 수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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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1000배니까 에너지 1000배니까 예, 그렇게 또 생각하는 분도 계십니다.
아. 아. 아.
예.
결국 황희정승이다.
네, 그러네요.
<laughs>
답은 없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네. 여튼 뭐 우리가 근데 특별히 준비할 수 있는 거는 현재 상황이 별로 없는 것 같고, 다만 그냥 지진에 잘 대응할 수 있는 뭐 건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신경 쓰고, 아니면 현재 좀 불안불안한 그런 건물들 안전진단 좀 잘 하고 이런 거 정도겠네요.
음.
예, 당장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건 없고 우린 좀 장기적인 상태로 우리의 시스템을 좀 정비하는 예, 그런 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부산 해운대 고층 주상복합들 쫙 있잖아요.
네네.
걔네는 뭐 지진이든 뭐 이런 거 얼마까지 견뎌요?
그건 모르겠어요.
내진 설계 전문가는 아니어가지고.
네.
아,
아니 제가
<laughs> 네.
예.
알기로는 그 저기 고리
최대 얼마까지 대비한다 이런 거 있어요.
예.
원전들 있잖아요. 동해안에
네.
예, 예, 예.
원전들이 규모 7 견딜 수 있게 내진 설계 돼 있다고 들었어요.
아,
음, 네.
그거보단 덜 돼 있지 않을까요? 아파트니까. 예.
규모 7 이상 원전은 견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그렇죠.
원전은
당연하다는
예.
견뎌야죠.
생각 들죠. 그 저기
예,
응.
동일본 대지진 9가 났을 때도 원전 자체는 괜찮았거든.
예.
예.
아, 아.
그 저기 전력 공급 시스템이 망가져가지고.
망가져서 냉방을 못
예.
네네네.
해갖고.
예.
아, 그 부산에 있는 그 고층 건물들 지금 댓글에서는 대략 한 7 정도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정도는 견디나요?
예. 근데 이제
댓글이 정답이에요, 지금.
뭐 믿을 곳이 거기밖에 현재
네,
아,
없으니까.
지금 그러네요. 예.
근데 이제 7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꼭 정확하게 전달되는 그거랑은 또 다르잖아요, 그죠?
아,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진도로 이건 좀 따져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
음,
그렇죠. 이게 진도로 따져야 되겠죠. 이게 규모는 뭐 좀 바다 한 멀리서 나면은
예.
네,
여기서는 훨씬 더 진도가 낮아지니까.
그 지진의 이제 총 에너지 합인 거니까 규모는, 그죠?
예,
그러니까요.
음,
네.
예, 그거 말고 정 부산 뭐 해운대 지역에서 얼마나 떨리느냐, 위아래로 좌우로 뭐 어떻게 떨리느냐에 따라서 그걸 이제 얼마나 견디느냐를 이제 좀 따져보긴 해야 되겠죠.
음, 예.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아, 제가 더 전문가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